평해면, 울진군 평해면 월송리 용바위 앞에 왔습니다. 물은 지금 이런 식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누가 벌써 한번 왔다 갔네요. 차 발자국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까지 차량이 들어왔던 흔적이 보입니다. 이게 좀 애매합니다. 지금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저기 투망 들고 있는 사람 몇 명 있습니다. 여기 물은 이쪽으로 직진 코스로 이렇게 나갑니다. 직진 코스로 해서 저쪽 북쪽으로 흘러갑니다. 부산 안쪽으로 흘러갑니다. 저 건너편 가봐야 되겠어요. 저 건너편으로 진입해 가지고 저쪽 지금 바위 있는 화면 한가운데 있는 바위 왼쪽 편으로 살펴봐야 됩니다. 고기가 오면은 그쪽으로 올 것 같아요. 고기가 보여도 그쪽에서 보이고 이쪽은 전부 흙탕물입니다. 흙탕물이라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저 왼쪽에 가볼만 합니다. 그리고 저쪽에 저 파란색 물 저쪽도 한번 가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저까지 모래턱이 이어져 있으니까 저기 소를 이루고 있죠.
아, 이 참 여기도 투망 조건이 현재 그렇게 좋다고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겠습니다. 물은 적당히 의미 있게 내려갑니다. 내려가는데 투망하기에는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많겠습니다. 흙탕물이 아직 맑아지지 않고 있고요. 흙탕물이 저렇게 흘러가지 않습니까? 조류의 흐름이 이렇게 갔다가 이쪽으로 해서 저기 앞까지 흙탕물이 흘러내려가는 조류의 흐름이 보입니다. 그러면 저쪽에 뭔가 있겠죠? 저 앞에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최소한 뭔가 있어요. 한번 저쪽 건너편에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월송정 입구가 되겠습니다. 돌아서 가야 됩니다.
참 별일 다 하다. 시골 뭐.
저 주차장이고요. 여기서 좌회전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여기 지금은 차가 이래 서 있어 가지고 진입을 하려고 하는데 왜 뒷바꿔 해볼까요?
뭐 때문에 그렇지? 뭐가 문제가 있나? 아무 문제가 없는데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로 해서 월송정 누각 앞에 해변으로 진입하는 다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쪽으로 해가지고 모래사장으로 들어가서 앞에 건너편, 용바위 건너편까지 진입을 하는 길이 되겠습니다. 비포장도로죠. 저 건너편에 바다가 보입니다. 저 나무 건너편이 전부 해변가가 되겠습니다. 백사장 해변가가 되겠습니다. 저기 앞에 차가 한 대 오니까 제가 저 앞에서 좀 기다렸다가, 여기 공터가 넓으니까 좀 기다렸다가 지나가는 거 보고, 앞에 차가 계속 앞으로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백사장이죠.
저기가 누각이네. 저기가 월송정 누각. 예.
그래도 인간들이 와서 몇십.
저 앞에 월송정 누각 앞에 이렇게 진입할 수 있게끔 교각이 있습니다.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월송 앞바다입니다. 강동 팔경 중에 마지막 바다. 여기 저 시커먼 게 전부 핍니다. 여기 앞에 화장실도 보입니다. 화장실. 계속 바다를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흙탕물이 내려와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저 앞에는 이제 테트라포트를 바다 안에 띄워놨죠. 묻어나와서 파도로부터 모래 백사장을 보호하는 겁니다. 낚시가 되겠죠.
여전히 물빛이 흐려가지고 물고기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저기 앞에 용바위가 보입니다. 용바위가 보이고 계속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앞에 갈매기들이 보입니다. 용바위와 갈매기들이 앉아있는 곳이 그 용바위 앞이 되겠습니다. 어허, 이게 이런 속도 빠르면 차에 치이죠. 그리고 갈매기가 똥을 쌉니다. 그럼 본네트에 갈매기 똥이 묻죠. 청소하기 괴롭습니다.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물이 이쪽으로 흘러가지고요. 저기 앞에 바위, 화면 한가운데 있는 바위 앞으로 흘러가지고 여기에 떨어지는데 민물이 이쪽으로 떨어집니다. 여기에 뭔가 있을 듯 싶어 가지고 왔는데요. 보이는 거 없습니다. 보이는 거 없어요. 좀 전에 여기서 투망 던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뭘 잡았을까요? 뭐 걸려가지고 투망 해소하기 위해서 물에 들어갔다 나온 모습입니다. 뭘 잡긴 잡았는가 봅니다. 잡긴 잡았네요. 뭘 잡았는데 뭐 잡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쪽에는 학콩치도 보일만 한데요. 안 보여요. 보이지 않습니다. 현재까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륜구동이야지 올 수 있습니다. 옛날에 여기 임성수 씨가 차로 들어왔다가 빠져가지고 고생한 적이 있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그때는 물이 이쪽으로 흘러갔죠. 이쪽으로 흘렀습니다. 저기 갈매기들이 앉아있는 저쪽으로 흘렀습니다.
월송정 앞에 용바위 앞에 왔습니다. 용바위 앞에 왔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투망이 안 되겠습니다. 일단 고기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학꽁치나 졸복이 보일만 한데요. 일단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이것으로 울진군 평해면 월송리에서 카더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가 용바위가 되겠습니다.